백지성 맨유 가고 축구 보는 애들이 뭘 알아? 니네가 바티스투타를 알아?
그렇지.
<laughs> 셰인롱이 나와.
어.
리타 리타 요즘 폼이 왜 이래?
쉐인로. 와, 리타 미쳤다, 씨.
예, 왜 이래?
<laughs>
케빈 도일이 제일 잘했는데 케빈 도일하고 이제 바비 컨베이 갑자기 안 나오고부터 그때 아 바비 컨베이를 왜 안 쓰지?
아, 맞아요. 아하.
근데 스티븐 헌트가 폼이 좋았으니까 웨스트햄전에서 그 요시 베나윤 앞에서 세 번 접고 차는 글 올라온 게 너무 좋다.
아하. 요시베 나이.
세비야 막 얘기하면 아 세비야 너무 좋긴 한데 여기는 카누테 파비아노 투톱이죠. 아 너무 좋아. <laughs> 맞아요 맞아요. 세비야는 카누테예요. 루이스 파비아누고.
가장 좋아하는 선수 누굽니까?
모르겠어. 그, 그 지금은 손흥민 선수긴 해요 사실. all-time으로 보면은 손흥민 선수의 플레이를 보는 게 너무 즐거워서 야야 투레, 엘라누, 호비뉴 이렇게 많이 좋아했습니다.
자, 이거 눈치 보시는 거 아닙니까?
예.
그런데 그런데 손흥민이 최고 좋다.
호비뉴를 좋아했어요. 예. all-time으로 봤을 때는 저는 손흥민, 박지성, 차범근 let's go. <laughs>